하늘을 품은 한자 주역으로 풀다. 오늘은 여든한 번째 강의로 이를 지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수 육획에 나오는 이를 지자는 우리 교재 이백사십일 쪽에 나옵니다. 어, 여든한 번은 바로 구구팔십일이죠. 그래서 아홉과 아홉이 작용하는 아주 극한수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역학적으로 의미 있는 그런 숫자인데요. 팔십하고 일입니다. 그래서 이를 지자의 뜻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를 지자는 말 그대로 이르다, 뭐 도달하다 뜻으로 화살이 땅바닥에 꽂힌 모형을 형상한 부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서는 화살도 안 보이고 또, 어, 꽂힌 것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를 지자를 다시 한번 써보면요, 이렇게 되죠. 음. 자, 이를 지자는 실제적으로는 아래 위 하늘과 땅은 맞습니다. 천지 두이자죠. 두이자 더하기 요것은, 어, 사사라올 사자, 나사자 더하기, 어, 이건 열십자죠. 자, 그래서 어떻게 풀어지느냐? 바로 하늘과 땅 사이에서 사람이 십의 원리로 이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과 땅을 사람이 하늘의 뜻으로 이어준다. 그래서 이를 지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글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를 치자죠. 이를 치자는 이를 치자에다가 등거를 문자죠. 어, 이것도 이를 지자고, 이것도 이를 지, 치자고, 또 이것은 이를 도자죠. 다 모두 다 이른다는 뜻입니다. 도달하다 이런 뜻이죠. 이것은 이를 지자 뜻에다가 칼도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풀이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이것은 아직 드러나지 않는 사람, 마음의 본성으로 들어있는 십의 원리로 하늘과 땅을 이루는 것이고, 이를 치자는 등걸을 문이 그렇다고 했죠. 누운 사람인에다가 십이 작용한다고 했잖아요. 성인이 하늘의 뜻을 통해서 자각해서 하늘과 땅을 연결시키는 게 바로 이를 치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를 도자는 뭐예요? 칼도자는 이것이 심판의 뜻이 들어있다고 했죠. 결단하다. 낡은 자도 마찬가지고 결단하는 거죠. 그래서 어, 내 마음의 소인지심, 욕망을 결단해서 하늘과 땅의 뜻을 이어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이를 도자입니다. 이렇게 같은 이르다라는 뜻이지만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이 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를 지자가 들어가는 부수 중에 이런 글자 있죠. 이를 진자도 있죠. 이를 진자는 조금 한자가 복잡한데요. 여기에다가 더하기 이게 진짜죠. 진나라 진짜입니다. 진짜인데요. 어, 이를 진자는 이렇게 풀어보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위에 삼효가 들어있잖아요. 천지 삼, 삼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삼재입니다. 그러니까 천지인 삼재의 원리를 자각해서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준다. 바로 이게 이를 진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심판은 하늘이 하다고 그랬죠. 또 이 성인은 바로 어, 하늘에 비해서는 사람이고 사람이고 이를 지자는 뭐 땅이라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를 복합하고 있는 게 바로 이를 진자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자에서 이를 지자가 나오면 어, 이런 글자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대학에 어, 삼강령이 있죠. 대학 지도는 제명명덕하고 제친민하고 제지어지선한다. 이런 말 있죠. 지어 음, 지선. 이 말은 꼭 생각해 볼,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지극한 선에서 그친다. 이런 말이거든요. 지극한 선에서 그친다. 그러니까 어, 이 지극하다는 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늘과 땅을 연결시키는 이 자각한 천과 하늘의 땅의 천지지도를 자각하여 자각해 보니까 그것이 바로 선성인데 거기서 그친다는 거죠. 그친다는 건 실천한다는 뜻입니다. 그냥 그치는 게 아니라 실천하다. 내지는 어, 살아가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대학 지도의 그 세 가지 명명덕은 자기 본성을 자각하는 것이고, 친민은 백성들의 뜻을 친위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 자기의 본성과 백성들이 모두 지극한 선에 그치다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진리를 밝히고 있는 게 대학 지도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